너희들은 염소가 얼만지 아니? 몰라, 몰라. 아프리카에선 염소 한 마리 4만 원이래. 싸다. 하루에 커피 한 잔 줄이면 한 달에 염소가 4마리. 한 달에 옷 한 벌 안 사면 여기선 염소가 4마리. 지구의 반대편 친구들에게 선물하자. 아프리카에선 염소 덕분에 학교 간단다. 지구의 반대편 친구들에게 선물하자. 아프리카에선 염소 덕분에 학교 간단다. 학교 보내자.
너희들은 염소가 얼만지 아니? 몰라, 몰라. 아프리카에선 염소 한 마리 4만 원이래. 싸다. 하루에 커피 한 잔 줄이면 한 달에 염소가 4마리. 한 달에 옷 한 벌 안 사면 여기선 염소가 4마리. 지구의 반대편 친구들에게 선물하자. 아프리카에선 염소 덕분에 학교 간단다. 지구의 반대편 친구들에게 선물하자. 아프리카에선 염소 덕분에 학교 간단다. 학교 보내자.